뜨겁게 달궈진 6월의 햇살이 중앙선 단양역 플랫폼을 핫플로 만들어버린 어느 오후, 배구 팬들은 기차 창문에 뺨을 붙이고 도착까지 남은 시간을 초 단위로 세고 있었다. 이유는 단 하나, 7월 2일부터 충북 단양 국민체육센터에서 막을 올리는 2025 한국실업배구연맹 퓨처스 챔프전. 시즌 오프 도장을 막 찍은 직장인 배구 전사들과 다시 점프 서브를 날릴 기회를 꿈꾸는 전현직 프로 선수들이 뒤섞이며 올림픽보다 치열하다는 농담이 나올 정도로 뜨거운 대회다. 올해는 특히 6월 30일 선수 등록 마감 직전에 벌어진 극적인 이동 러시 때문에 팬들은 선수 명단표 한 줄 한 줄을 숨죽여 훑고 있다. 내 최애가 어느새 유니폼 색깔을 바꿨다고? 실업행이라더니 다시 프로 복귀? 이런 반전이 하루에도 몇 번씩 실검을 오르내리니 얼어붙은 스토브리그 대신 용광로리그란 별명이 붙을 만도 하다. 이번 대회 최고 화제팀은 단연 수원시청 여자배구단이다. 배구판에서는 이미 실업계 갈락티코라 불릴 정도로 오프시즌 영입에 화력을 집중했다. 첫 번째 카드부터 임팩트가 세다. 전 한국도로공사 세터 하효림. 도로공사 시절 피더스의 포효를 자유자재로 조율하던 그녀가 더 많은 코트 시간을 원한다는 이유로 과감히 FA 시장 대신 실업리그를 택했다. 고층 빌딩처럼 쌓인 세터 서열에 가려졌던 하효림의 볼 배합은 수원시청의 파이브 지급 스피드를 만나면 풀타임 메트로놈으로 재탄생할 거라는 전망이 지배적이다. 그녀의 바로 옆자리는 전 현대건설 아웃사이드 히터 고민지가 꿰찼다. V리그 무대에서 인생 블로킹을 찍을 때마다 고민 끝, 해결 이라는 밈을 양산했던 그 선수 맞다. 프로에서는 주전 경쟁에 번번이 밀렸지만 실업리그에서는 빼놓을 수 없는 대포 맞대포형 공격수로 평가된다. 마지막 퍼즐은 전 정관장 미들 블로커 이해담. 정관장 시절 도드람 광고판 위로 솟구치던 높은 타점은 여전히 녹슬지 않았다. 조용히 훈련량을 끌어올리더니 컵라면 국물보다 빨리 유니폼 사이즈를 줄였다는 후기가 속출한다. 이 세 명을 한꺼번에 데려다 놓은 수원시청의 전력 도핑은 팬들 사이에서 실업리그판 뉴캐슬이라는 과격한 농담까지 나왔다. 그러나 반대 방향 화살표도 만만치 않다. 수원시청에서 맹활약했던 박민지는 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스로, 박은서는 IBK기업은행 알토스로, 리베로 2호는 친정팀 정관장으로 깜짝 승격됐다. 3명 모두 실업리그 프로 복귀라는 역주행 커리어를 쓰며 청춘 배구 여정의 새 장을 열었다. 특히 박민지는 지난 시즌 실업리그 서브 순위를 호령하며 업계 스카우터들의 책상 위를 빨갛게 물들였는데 흥국생명이 위기의 세대 교체라는 미션 속에서 그녀의 강서브를 결승 카드로 낙점했다는 후문. IBK로 향한 박은서는 더 흥미롭다. 기업은행이 유독 응원가 작사, 작곡 이벤트로 팬들을 끌어당기는 팀이다 보니 랩 잘하는 미들 블로커라는 이색 이력까지 내세운 그녀가 구단 공식 유튜브 콘텐츠를 점령할 가능성이 크다. 그야말로 배구판 엔터테이너. 수원시청은 눈앞에서 새 선수를 놓쳤지만 잡을 것보다 보내야 커진다는 어른들의 금언처럼 이적료 대신 실업계 명가 이미지라는 보물을 얻었다. 제2의 관전 포인트는 포항시체육회다.
페퍼저축은행에서 자유신분 해제 후 방황하던 아웃사이드 히터 최선화가 포항 유니폼을 입으면서 이 팀은 단숨에 센터라인을 안정시켰다. 선화 로켓이라고 불릴 만큼 힘 좋은 스파이크가 강점인데 프로 시절에는 수비 약점 때문에 코트에 오래 머물지 못했다. 하지만 실업리그 룰상 로테이션이 짧고 수비 조직이 심플하다 보니 원포인트 공격 병기로 쓰일 경우 평균 득점이 V리그보다 훨씬 높을 거란 계산이 나온다. 포항시체육회는 그녀 영입 기사를 내면서 우리 팀엔 모래알 화력이 필요한 시점이었다고 밝혔다. 9월 지역체육회 예산 심사를 앞두고 실적표를 뽑아야 하는데 최선화의 상징성은 숫자 그 이상의 스포트라이트로 이어질 것이 분명하다. 여기서 궁금증 하나. 왜 실업팀들이 앞다퉈 전 현직 프로를 껴안고 프로팀들은 반대로 실업 무대에서 가능성을 다시 찾을까? 해답은 퓨처스 챔프전에 있다. 이 대회 성적이 곧바로 차기 시즌 공공기관 지자체 예산 배정, 스폰서 계약, 심지어 지역체육 특기생 선발까지 줄줄이 연결된다. 우승 트로피를 들면 선수단 식단 예산부터 원정 버스 리뉴얼까지 팔자가 바뀐다. 반면 프로 구단은 콜업 규정 완화로 실업 프로 실업 사이클을 자유롭게 활용하면서 숨은 레이더 속 원석이나 재정비가 필요한 베테랑에게 저비용 고효율 테스트장을 제공받는다. 점프력과 스탠딩 리치 수치를 피트니스 tracker가 실시간으로 수집해주니 빅데이터 scouting의 전초 기지 역할까지 한다는 평이다. 단양 자체도 흥행을 돕는 스테이지다. 도담 삼봉 옆 한적한 시내가 대회 기간 동안 배구 테마파크로 변신한다. 푸드트럭 존에서는 리베로표 군밤 세터 핫도그 같은 기상천외한 메뉴가 줄줄이 등장하고 밤이면 남한강 유람선 선상에서 애프터 게임 버스킹이 이어진다. 이미 수원 포항 서포터즈는 단체 버스 싹쓸이에 들어갔다. 현수막 문구도 치열하다. 하효림은 볼을 살리고 우리는 도시를 살린다. 최선화 스파이크 이꼬르 포항 불꽃축제 같은 재치 만점 카피가 팬덤 제작소에서 찍혀나오는 중. 단양군청은 지역 경제 파급 효과가 50억 원을 넘길 것이라며 함박웃음을 짓고 있다. 또 하나, 실업리그 특유의 직장인 감성이 관객 눈시울을 건드린다. 오전엔 사무실에서 엑셀 파일에 분주하다가 퇴근 후 체육관으로 달려와 스파이크를 꽂는 선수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이다. 수원시청 고민지는 서류철과 무대 점프가 내 하루를 완성한다고 말했고, 포항시체육회 최선아는 프리젠테이션보다 프론트 스파이크가 더 떨린다는 명언을 남겼다. 그들 뒤엔 연가를 내고 응원석에 앉을 동료 직원들, 부장님, 심지어 구내식당 이모까지 있다. 이름값보다 하루치 땀값이 더 빛나는 무대, 그래서 퓨처스 챔프전은 눈물의 하드캐리라고도 불린다. 궁극의 재미는 역시 복귀 서사다. V리그를 떠났다가 실업리그에서 재기 발판을 마련하고 다시 프로로 껑충 뛰어올랐던 박민지, 박은서 2호의 스토리는 이번 대회에서도 활활 타오를 전망이다. 흥국생명 사령탑은 박민지가 좌우 넓은 리시브 범위만 입증하면 정규 시즌 선발도 가능이라 공언했고, IBK 알토스는 박은서가 step up이면 센터진 평균 키 콤플렉스 끝이라며 환호한다.
반면 수원시청은 우리가 키운 예비 스타를 다시 빼앗긴 복수심을 경기력으로 승화해 우승 트로피를 노린다는 계산이다. 보내준 제자들이 준우승 메달 걸어갈 때 우승 트로피는 우리가 들어올리는 그림이라는 농섬 섞인 각오가 구단 관계자 입에서 흘러나왔다. 6월 30일 등록 시스템 서버가 마감 버튼을 눌렀을 때 팬들은 단양행 버스 안에서 실시간 알림창을 새로 고침하느라 목이 빠져 있었다. 최종 로스터가 공개된 직후 V리그 공식 SNS가 실험 무대의 반란을 기대하라는 단 한 줄의 포스터를 업로드하며 팬심을 더 들끓게 했다. 댓글창에는 하효림 고민지 이해담이 한 팀, 2일차부터 티켓 매진각인데 최선아 포항 데뷔전 이꼬르 핑크빛 불꽃 같은 글이 폭주했다. 실험리그가 뭐 별거냐고? 화제성 하나는 프로리그도 긴장하게 만든다. 정리하면 2025 단양 퓨처스 챔프전은 기존 훈훈한 직장인 스포츠제라는 수식어를 과감히 깨부수고 실업과 프로가 서로의 숨통을 틔워주는 하이브리드 리그로 진화하는 현장을 전면 공개한다. 스파이크 각도보다 더 예측 불가한 이적 뉴스, 블로킹 타점보다 더 높이 치솟는 드라마틱 변주, 그리고 응원가보다 더 빠르게 바이럴되는 선수 서사가 당신의 타임라인을 장악할 예정이다. 단양으로 달려갈 수 없다면 최소한 라이브 스트리밍 알림은 켜두시길. 언제 또 누가 유니폼 색을 바꿔드리치고 어떤 직장인이 퀵 오픈을 성공시켜 프로 구단 러브콜을 받을지 모른다. 배구는 네트를 사이에 두고 끝나지만 꿈과 기회는 리그 경계를 넘어 계속 이어진다. 이번 여름 가장 뜨거운 이야기는 올림픽도 월드컵도 아닌 단양의 작은 체육관 바닥에서 솟구칠 것이다.